아니, 이분은 비명 행사하고 그 당시에 난리치고 쫓아내고 쫓겨나고 할 때 이런 얘기를 해야지. 이제 와서 이런 얘기하는 이유가 뭐죠? 실제로 도움을 주려고 하고 당을 바꾸려고 하면 가장 당이 아프고 공격하는 마음이 세게 올라와서 막 싸울 때, 이럴 때 소리를 내야 돼요. 아주 세게. 뭐 하는 거냐고 이거 지금 하면서 막 소리를 내고 자기 소신 있게 밝혀야 되는데, 그 당시에는 가만히 있다가 이제 이재명 대표가 힘이 빠지는 것 같고 국민들이 더 이상 밀어주지 않는 것 같고, 그러니까 슬그머니 일어나서 얘기를 해. 그게 비열한 해고예요. 약자 마음이 센 사람은 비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도 모르게 비열해져. 왜? 두려우니까 그럴 때는 가만히 있어. 위세에 눌려서. 권력이 있고 힘이 좀 있을 때는. 근데 힘이 빠지고 권력이 빠진 것 같으면 그때 가서 참았던 얘기를 해. 불만이 있으면 그때그때 얘기해야 되는데 불만을 참았다가 그걸 뭐라고 하냐면 뒤통수 때린다고 하는 거예요. 두려운 약자가 큰 사람은 자기 할 말을 그때 안 하고 한 십 년 지난 얘기해봐. 사람을 화나게 하는 거지. 이미 시간은 다 지나서 그때 쫓아내고 쫓겨나고 막 온갖 아픔이 있었어. 그때 지나고 지금 얘기하는 그 마음을 보세요. 자기는 정의감으로 한다고 하지만 그게 아니고 이제 내가 조금 힘을 얻고 싶어. 두려워서 참았다가 강자 뒤통수 때리면서 자기가 힘을 뺏고 싶은 가해자 역할을 하는 약자인 거예요. 약자 마음이 센 사람은 정치를 하면 백전백패. 그리고 나라가 혼란해요. 안 하시는 게 나은 거야. 지리산 영채마을로 오세요.